제가 한 가지 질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아, 여러분 인생 사는 가운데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 또 지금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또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너무나 어려웠던 상황이나 문제는 또 무엇입니까? 아, 제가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 때문에, 그 환경 때문에 우리 인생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고 말합니다. 어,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야곱의 얘기가 그렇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내려온 야곱을 바로 왕 앞으로 인도합니다. 바로 왕이 물어봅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 그랬더니 야곱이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우리 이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요, 자기가 백삼십입니다. 여기까지 좋았어요. 근데 바로 앞에 자기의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하는 거예요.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일본어 성경에 보면요, 신개역으로 보면 후시아와세 그래요. 내가 불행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야곱에게 아니 당신 왜 이렇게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까? 물어본다면 아마 에서라고 대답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에서를 피해 이십 년 동안 타향살이 했으니까. 외삼촌 라반이라고 얘기할지도 몰라요. 그죠? 자기를 속이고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고. 사실 이 모든 문제의 발단은 뭐예요? 쌍둥이인데 동생으로 태어난 거 아니겠어요? 내가 형으로만 태어났으면 아버지 속일 일도 없었을 텐데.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보낸 이유는 에서 때문도 라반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장자가 아니라 둘째로 태어나서 험악한 세월을 보낸 게 아니에요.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이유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주인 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귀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을 이삭이 물려받았고 그 귀한 사명을 자기가 물려받고자 하는 거룩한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거예요. 근데 야곱의 문제는 뭐예요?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근데 야곱은 자신의 꾀로, 자신의 방법으로 그것을 이루려고 했어요.
그래서 배고픈 것을 견디지 못하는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사고요. 눈먼 아버지 속여가면서 장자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아버지 이삭을 이어 가문의 족장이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웬걸요? 분노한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합니다. 생각지 못했던 상황이 발생해요. 결국 야곱이 에서를 피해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도망가죠. 자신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일어날 걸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정말 야곱의 인생에 험악한 세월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나 에서 때문이 아니에요. 여전히 야곱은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자기가 가지고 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험악한 인생을 사는 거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그 문제 때문에, 이 환경 때문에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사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과 얘기하다 보면 아, 내가 누구 때문에 힘들어요. 어떤 상황 때문에 힘들어요. 하소연합니다. 물론 힘들죠. 그 사람 때문에 힘든 건 맞고 그 문제 때문에 힘든 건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요, 여전히 인생의 주도권을 자기가 잡고 살아가요. 하나님을 믿지만 자기가 주인이에요. 자아가 살아있으면요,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지 않는데도 그 사람 때문에 힘이 들어요. 어찌 보면 나 때문에 그 사람이 힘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 사람은 힘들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디고 있는데 나는 그 사람 때문에 죽고 싶어요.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라헬이 그랬어요. 라헬이 누구예요? 야곱의 아내 아닙니까? 언니 레아는 아들들을 너무 잘 낳아요. 근데 라헬은 아들을 못 낳는 거예요. 그러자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 장 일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라헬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레아 때문에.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근데 잘 보세요. 레아가 라헬을 힘들게 했어요? 아니에요. 라헬이 레아를 시기했어요.
다른 누가 레아가 라헬을 힘들게 한 게 아니라 라헬 스스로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 자신을 힘들게 했어요. 죽고 싶을 만큼 힘든 거예요, 라헬이. 이게 바로 자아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시기, 질투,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미워하지, 미워하는 그 마음을 붙잡고 사니까 내가 죽을 것 같아요. 이게 자아의 문제입니다. 이런 라헬을 보고 야곱이 화를 내며 말합니다. 우리 그 다음 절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맞죠? 태문을 열어주시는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면 라헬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의 태문도 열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 되잖아요. 근데 라헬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야곱의 말을 듣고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삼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보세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돼요. 근데 라헬을 보십시오. 자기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문제도 죽을 것 같은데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해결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여전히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해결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자아예요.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세요? 우리의 주인 되시는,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죠. 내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죠. 라헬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겼다면 임신하지 못하게 하는 그 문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죠. 라헬이 어떻게 해요? 여전히 자기 방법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라헬이 죽고 싶을 만큼 괴로운 거예요. 여러분, 내용은 다르지만 레아도 그 인생에 고통이 있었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라헬을 위해 칠 년 동안 무보수로 봉사합니다. 칠 년이 끝나고 야곱과 라헬이 결혼식을 올렸어요. 근데 라반이 신방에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를 들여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누구예요? 라헬이 아니라 레아예요. 야곱이 어떻게 이렇게 나를 속일 수 있냐고 라반에게 얘기한 게 뭐예요? 아, 우리 지방에서는 동생이 먼저 시집가는 법이 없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라헬을 위해서 칠 년 동안 더 무보수로 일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첫날 밤 보냈는데 모를 수도 없고.
야곱을 속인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야곱만 피해자일까요? 사실은 더 큰 피해자가 있어요. 아버지 야곱의 욕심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아버지 라반의 욕심 때문에, 그 라반의 속임수로. 여러분 몰래 몰래 그 신방에 들어가는 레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두렵고 수치스러웠을까요? 성경에 보면 야곱은 레아를, 한국어 성경에는 레아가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 그랬는데 일본어 성경에는 키라와레테이루 그랬어요. 원어를 보면 미워하다, 싫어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레아를 미워했어요. 레아가 싫은 거예요. 얼굴만 봐도 외삼촌 라반에게 당한 일이 생각나니까 레아가 너무 싫은 거예요. 라헬은 곱고 아름다웠어요. 얼짱 몸짱이었거든요. 근데 레아는 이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레아는요, 아버지 라반으로 인해 또 남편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한, 아니 미움받고 살아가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요? 근데 레아는 라반 때문에 험악한 세월을 보내고 있다고 말하지 않아요. 남편 야곱에게 미움받지만 그로 인해 얼마나 괴롭고 아팠겠어요. 그런데 레아는 라헬처럼 죽고 싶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잘 들으세요. 그런 상황에서 레아는 하나님을 찾아요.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 레아를 불쌍히 여기셔서 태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레아가 아들 루벤 낳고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습니다. 그래요. 너무너무 괴로워요. 아버지 때문에, 또 남편 야곱의 미움을 받고 사는 그 인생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레아는 그 괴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라헬처럼 죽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라헬처럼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나를 스스로 괴롭히는 인생이 아니라 레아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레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는 인생이에요. 비록 레아는 남편 야곱의 사랑을 못 받았어요. 아니, 야곱의 미움을 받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레아를 특별히 사랑해 주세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반을 레아가 낳아요. 예수님의 조상 유다, 레아의 아들이에요. 뿐만이 아니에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장사된, 이삭과 리브가가 장사된 막벨라 굴에 야곱과 함께 장사된 사람은 레아예요.
여러분, 레아도요, 라헬처럼 험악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레아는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믿고 섬겼어요. 하나님이 그 딸의 주인이었어요. 그래서 레아는 험악한 인생을 살지 않아요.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레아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잖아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살잖아요. 그러면 정말 예수님이 주인이시면 우리는 절대 험악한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비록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사람이니까 아프고 괴롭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픔과 그 괴로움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니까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나중에 레아가요, 네 번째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유다라고 합니다. 유다의 뜻이 뭔지 아세요? 찬송이에요. 레아는요, 그런 괴로움 속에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죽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것이 자아가 죽은 사람이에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의 인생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반드시 우리도 그런 어려움을 만날 때 라헬의 뒤를 따라갈 수 있고 레아의 뒤를 따라갈 수 있다니까요. 오늘 여러분 가운데 사람 때문에 힘든 사람, 생각지 못했던 문제를 만나서 괴로운 사람이 있겠지요. 근데 여러분 가운데 라헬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내가 여전히 주인 되어서 여전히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하면서 죽겠다고, 나는 못 살겠다고, 험악한 인생을 산다고, 나는 이렇게 불행한지 모르겠다고, 이런 사람이 있고요. 똑같은 상황, 똑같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레아처럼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고 그 아픔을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그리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어느 쪽이신가요? 반드시 둘 중에 하나예요. 라헬의 뒤를 걸어가는 사람이 있고 레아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차이가 뭐죠? 여전히 자아가 살아있으면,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험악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 지난 한 주간에 내 자아가 펄펄 살아있어서 그 사람 말 한마디에 힘들고 어떤 일 만나서 내 마음이 지옥 같고 그걸 경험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쩌면 그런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오신 분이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 잘하셔야 돼요. 맞아요. 그 사람 때문에 힘든 건 맞고 그 문제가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건 맞지만 사실은 정말 문제는 뭐냐면 내가 주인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죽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 자아가 죽어요? 성경은 이미 우리의 자아가 죽었다고 말씀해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자아가 죽었어요. 이 말이 뭐냐면 주인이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마음에 주님으로 영접하죠? 그렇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세주로 영접해요. 그럼 이제 누가 주인이신 거예요? 주님이 주인이세요. 아멘입니까? 네, 예수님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죽었다는 건 얘, 이제 내가 주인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육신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내 육신은 나를 위해 사는 육신이 아니에요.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육신이에요. 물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어려움이 있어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의 소리가 들려요. 육신을 가지고 사니까 세상의 소리가 들려요. 육신을 가지고 사니까 욕하는 소리, 비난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거 들으니까 마음도 상하고 아파요. 그러나 여러분, 그때 하실 일이 있죠. 그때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여러분, 육신을 가지고 사니까 눈에 보여요. 어쩔 수 없지요. 아니, 사람의 허물과 실수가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추하고 더러운 게 자꾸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 안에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요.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육신을 따라 험악한 인생을 안 산다니까요. 라헬처럼 죽고 싶은 인생이 아니라 레아처럼 찬송하는 인생이 됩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죄 많은 세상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죠. 그때마다 내 생각으로 야곱처럼 내 꾀로 내 방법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죠. 그때마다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절대 내 마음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내 꾀로 내 방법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나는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결단하고 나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그 문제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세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돼요. 육체를 가지고 사니까요, 여전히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있어요. 그죠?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하고 싶고, 막 분노가 올라오고, 막 혈기가 올라오고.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 절대 나는 감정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내 감정, 내 기분이 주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감정 주인 아니에요. 감정이 있어요. 그러나 감정이 우리 주인 아니라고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있지요. 그러나 더 이상 그 내 욕심이 우리 주인 아닙니다. 누가 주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인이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고백할까요? 내 주님, 저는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저는 내 감정대로 안 가겠습니다. 저는 내 기분대로 안 살겠습니다. 저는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뭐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아무리 괴로운 일을 만나도 절대 험악한 인생을 안 살아요. 나는 불행합니다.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죽고 싶어요. 그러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레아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돼요. 유정옥 사모님, 이게 노숙자 사역을 하시는 사모님이 계세요. 그분이 말하지 않아도 들리는 소리라는 책에 이런 내용을 나누고 있어요. 하루는 편지 한 통을 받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모님을 난도질하는 글이 쓰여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는 노숙인을 빙자해서 내 배를 불리는 나쁜 도둑이다, 이런 내용인 거예요. 아, 편지를 읽는데 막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래요. 피가 거꾸로 솟아나고. 여러분 이게 우리 육신이 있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어떨 땐 손이 떨리는 걸 어떻게 해요? 육신인데 어떨 땐 피가 막 거꾸로 올라가죠? 나만 그런가? 어, 사람인데 그, 저는 그런 거 없는데요. 그러면 이제 천국 가실 때가 다 되신 분이에요. 진짜 거룩해지셔가지고 이제 천국 가실 때가 이건 다 되신 분이고. 우리 그렇잖아요. 육신이, 근데 중요한 건 육신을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육신이 주인이 아닌 거예요. 누가 주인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피가 거꾸로 솟아올라서 편지를 읽자마자 그 자리에서 반론을 적어 나갔어요. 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글을 썼는데 쓰고 나니까 편지가 열다섯 장이에요. 열다섯 장. 그냥 편지 봉투에 들어가지 못해서 서류 봉투에 집어넣었어요. 그럼 막 우체국에 달려가가지고 그 다음에 풀칠해서 붙이고 이제 우표를 딱 붙이려고 하는 순간 주님께서 이 사모님의 마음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딸아, 너 그렇게 할 말이 많니? 너 그렇게 할 말이 많니? 사모님이 아무 말도 못하고 두툼한 봉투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얼마나 할 말이 많았겠니? 나는 얼마나 억울했겠니? 그러나 나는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사모님이 그 자리에 앉아서 그냥 흐느끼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반박하기 위해 썼던 열다섯 장의 편지 찍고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그래 보름쯤 지났을 때 편지를 보낸 사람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가 울먹이면서 사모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모님, 제가 사모님께 죽을 죄를 지었어요. 사모님은 그때 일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그는 지금 나의 가장 신실한 동역자로 내 곁에 와 있다. 바울은 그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다고 소개했다. 그는 나에게 있어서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동역자가 되었다. 그날 내가 열다섯 장의 편지를 붙였다면 그는 영원을, 그를 영원히 잊어버렸을 것이고 어쩌면 지금 나를 가장 치명적으로 공격하는 적장이 되어 있을 것이다. 말없이 능욕을 기뻐하면 나를 능욕하던 그 사람을 진실한 내 사람으로 얻을 수 있다. 다시 한번요. 말없이 능욕을 기뻐하면 나를 능욕하던 그 사람을 진실한 내 사람으로 얻을 수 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나를 비방하고 나를 난도질하는 그 사람 때문에 험악한 인생을 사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할 말이 너무 많아요. 내 자아가. 그래서 우리가 험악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전히 나의 의로움 주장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아닌데 나의 타당성을 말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는 그 자아 때문에 우리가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입니다. 이 사모님을 대적했던 그 사람이 브리스가 아굴라가 되었어요. 근데 우리 현실은 해피엔딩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 땅에서는. 어쩌면 이 세상에서 그렇게 난도질했던 사람 죽기까지 난도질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걸 믿으시는 거예요. 이걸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자아가 죽은 사람은 이걸 믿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도 레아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놀라운 것은 우린 종이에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임을 고백하며 순종하고 나가면 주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여러분, 종이 왜 힘들어요? 내 힘으로 살려니까 힘든 거예요. 종은 아멘, 순종만 있을 뿐이에요. 결과는 누가 책임져 주세요? 주님이 하세요. 왜 결과를 내가 책임지려고 해요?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야곱을 택하셨어요. 부족하고 허물 많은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야곱을 떠나신 적이 없었어요. 하나님은요, 그 야곱을 향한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셨어요. 야곱이 받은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야곱이 자기의 인생 백삼십 년을 돌아보며 바로 앞에서 하는 고백이, 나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나는 불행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게 불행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그 인생을 인도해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내가 여전히 자아가 살아서 내가 여전히 주인 되어 살아가는 그 인생이 진짜 험악한 인생인 거예요. 그게 불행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라 사십니까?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우리 행복한 인생 됩니다. 할렐루야. 어떤 상황에서 레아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돼요. 그러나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간다면 야곱처럼 나는 험악한 인생입니다. 나는 불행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면 나의처럼 나 죽고 싶어요. 계속 그런 인생을 살아요. 다시 한번 믿음으로 도전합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사시겠어요? 우리 날마다 주님 바라보십시다. 정말 주님 바라보고요. 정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십시다. 주님의 감동에 우린 순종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주님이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찬송으로 바꿔주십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자, 우리의 최고의 동역자가 되고요. 내 인생을 가로막고 있었다고 생각했던 그 걸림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축복의 디딤돌이 됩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성찬 받습니다. 오늘 성찬 앞에서 우리가 감사하며 그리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인생을 우리 회개하며 정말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성찬 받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성찬식 거행하겠습니다.